자, 비덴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덴트도 일단은 내려가는 하방 추세는 멈춘 모습이고 현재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잡아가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자, 일단 이 상승 파동에 대한 탄력이 가속화가 되려면 이 직전 언덕에서 지지받는 흐름 보이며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돼야 되고, 동시에 윗 매물 구간을 소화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자리가 보시면 장기 이평선과 벌어지고 나서 이제 처음 좁혀지는 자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의 탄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따르고, 그렇게 된다면 횡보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현재 포지션을 잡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비트코인도 장기 추세가 여전히 하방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인 만큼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단기적인 흐름일 가능성이 크기에 추후 나오는 흐름에 따라서 영상은 다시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과환경에는 보시면은 장기 수렴 진행 중이에요. 현재 수렴 하단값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고 어, 크게 리스크가 따르는 자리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차트를 자세히 한번 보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단기 수렴도 돌파 이후 눌림 과정에서 현재 상승 방향성을 잡아가는 흐름 보이고 있는 건데, 가격 라인은 한 천사백 원대에 이탈하지 않는 이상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파동이 이어지려면 한 천오백 원대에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는 흐름 나올 때 위에 천칠백 원대에서 천팔백 원대 구간까지 쏠 수 있고, 그 라인에서 일 차적인 매도 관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남은 물량이 있다면은 이 장기 수렴 과정에 상단값까지도 부담 안 되는 물량 홀딩 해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티사이언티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장기 이평선과 장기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자, 일단 단기적인 오름세가 있기 때문에 따라 들어가기에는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해야 되고 리스크 부분을 염두해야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전일 시가 역주행 캔들이 나오면서 현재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리스크는 있지만 그에 따라 포지션을 어, 소액 정도 접근 가능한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최근에 이 파동을 나타낸 이 힘을 확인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두고 앞으로 눌러주는 라인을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매물 소화 과정에서 피로감을 느끼게 된다면 기간 수렴이 더욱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금일 캔들의 저가, 저가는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어, 눌림 타점과 동시에 손절가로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탈하게 되면은 구간을 깨게 되면 빠질 수 있는 폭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필히 체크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포인트 부분에 초점을 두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주맥주는 이제 바닥은 잡은 모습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바닥 다진 후에 상승을 이어가려는 매집봉이 연출되고 있는데, 보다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아직 그냥 박스의 흐름이기 때문에 큰 상승을 바라보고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 어, 바닥에서 기술적 반등을 확인했기 때문에 어, 리스크 측면에서 매수 진입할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현재가부터 매수 영역이자 금일 캔들의 시가 부근을 손절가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도 구간을 일 차적으로 이 단기 매물대 한 이천칠백 원대부터 보시면서 남은 물량만 홀딩하는 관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이 큰 시세를 나타내려면 이 구간 삼천사백 원대 구간을 넘어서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는다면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할 만한 구간 다시 체크하셔가지고 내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할지 참고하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TYM은 단기 매물 소화하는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어, 현재 바로 갈 자리로 보이진 않고 가격 조정 대비해가지고 기간 조정이 짧기 때문에 어, 몸통으로 한 이천칠백삼십 원 정도 잡아주는 흐름 나오지 않는다면 오늘 횡보 흐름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한 이천사백 원 정도 이탈하면 안 되는 가격이고, 이거 이탈 시에 낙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필히 손절 라인으로 체크하시고 현재가부터 해가지고 손절 라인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모아가시는 매매하시면은 기간적인 소요의 투자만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한과학은 한번 차트 보면 전반적인 상황은 장기 추세가 전환된 이 파동을 나타낸 이후에 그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상황인데, 최근 만들어진 고가가 이전 매물 박스 상단 맞고 떨어진 모습이죠. 자, 따라서 이 구간 돌파 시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 전까지는 돌파의 기대감에 투자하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다시 보면 일단 금일 변곡 잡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 차적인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고, 중요한 점은 이 변곡의 시가가 이탈하게 된다면 최근 빠진 만큼의 하락분이 빠질 수 있으니까 어, 아무 데서나 분할 매수를 들어가지 말고 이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하면서 열어두면서 분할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구천백 원 정도 분할 매수 영역 체크하시면 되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만 천팔백 원 구간 몸통으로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고 안착할 때 또다시 타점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영상 업로드는 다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